진짜 맛있다. 준우 여기 왜 왔어?
엄마가 술 사러 왔어요.
불편한 질문 하지 마요. 어디, 어디예요? 어디? 아, 여기네. 제가 이제 그 이마트 직원으로 오는 거잖아요. 어, 모든 일의 시작은 또 옷차림부터 확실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제 대기업 입사니까 이렇게 차리고 왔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네. 어디에서든 성실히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삼십 대 중반.
자취 이 주차, 등산, 인스타 중, 인스타 중독, 지구지킴이, 유딩 입맛.
예산이 꽤 많네요. 삼십만 원. 전혀 안 오는데? 뭘 사라는 거지? 자, 해볼게요. 자, 일단은 장을 본다고 해서 식품 코너로 왔는데 삼십 대 중반, 자취 이 주차. 이 주차에는 필요한 거 너무 많을 거고 어렵다. 연예인이 개구리. 네. 네. 사실 이 사람이 없는 시간에 해가지고 좀 마음이 편한데 제가 일단 혼자 좀 해볼게요. 어, 유딩 입맛이면 이거지. 맘마밀. 우리 영유아들이 먹을 거면 얼마나 영양분이 좋겠어. 근데 등산할 때 필요한 건 뭐? 영양분. 의외로 괜찮을 수 있다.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인스타 중독이거든요. <laughs> 요런 거 이렇게 먹고 이렇게 사진 셀카. 나는 오늘 이거 한 끼. 맘마밀 갑니다. 맘마밀. 인스타용이니까 두 개만 사겠습니다. 효율적인 쇼핑이 중요해. 충동 구매 자제합니다. 아, 예. 사인해드리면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예. 직원분이니까 마음이 좀 편하네요. 이게 고객분들이면 제가 인터뷰가 좀 불편한데 일단은 제가 누군지 아시나요?
네.
누, 누, 어?
테이님. 테이님. 아, 먹방으로.
제 직업이 뭔지 아시나요?
먹방으로 이거 유튜브 하시잖아요. 하시잖아요.
연예인이 개구리. 불편한 질문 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테이씨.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아르바이트 완전 직원이에요.
아니, 저 직원이에요. 네.
도움이 필요한데 잘 됐습니다. 자취하면은 집에 냉장고에 뭐 넣고 싶으세요?
냉장고에요? 만두.
만두. 이, 지금 여기 참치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요, 전 비비고.
비비고 그래서 만두 얘기했구나. 아, 당했네. <laughs> 아, 당했어. 이게 또 마음에 드는 품목이 생겼다고 다량으로 사면은 안 돼요.
삼십만 원 많으신데.
아, 아니요, 돈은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신선 제품 한번 가볼게요. 예. 인스타 올리기 좋은 것. 이름부터가 일단 너무 좋다. 새우 듬뿍 감바스 알 아히효. 아히효. 그래, 혼자 살 때 샵 파스타. 여기 이제 파스타 면만 좀 끓여도 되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고. 요걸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천 원 근방에 있던 게 만 이천 원에 살 수 있어.
인기 상품이래요.
인기 상품이요? 나이스. 제 센스 보셨죠?
역시 먹장.
얻어 걸렸다. 저희가 안녕. 아유 아이고 예뻐라. 인터뷰 잠시 가능할까요? 아, 이, 이쪽으로 잠깐 와주세요. 이게 오늘, 오늘 뭐 드실 생각이신데 장을 보시는 거예요?
반찬거리랑 간식거리 좀 사러 왔습니다.
아, 몇 살이야?
이제 삼 학년이요.
엄청 똘똘하게 생겼다. 공부 좋아해? 아, 불편한 질문 안 할게. 장 보신 거 좀 봐도 될까요?
어, 네. 뭐 별거 아직 안 샀는데.
네. 어, 일단은 장 보는 스킬이 지금 엄청 좋으신 것 같은 게, 짠! 깐 버전도 팔고 있는데 그거보다 삼, 사십 퍼센트 싸거든요. 이것도 흙이 묻어 있어요. 이게 진짜 찐 주부들은 이런 거 삽니다.
그리고 오래 갑니다. 그게 네.
와, 역시 내공이 달라요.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 또 만나. 마지막에는 제가 누군지 모르고 <laughs> 테이가 누구야 이랬던 것 같은데. 와, 벌써 솔드 아웃 된 것도 있고 인기가 많다. 대형 마트에서 가져오는 고기들은 지금 제가 얼추 이렇게 대충 봐도 엄청 선정해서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 딱, 아, 이마트 파격 선언, 매달 새로운 grocery 삼 대 품목, 한 달 내내 가격 파괴, 이런 거. 이럴 때 사야 돼, 이럴 때. 아유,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게 어떤 행사예요?
이제 고객님들 물가 안정을 위해서요.
예.
저희가 가격 파괴 지금 이마트가 올해 추진하고 있는 행사고요.
어, 성함이 신인, 신인?
강신인입니다.
신인일 때가 있었죠, 누구나. 얼, 얼마나 되셨어요, 일하신 지?
저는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오 년.
예.
삼십 대 중반 여성에게 추천할 만한 고기 있을까요?
마녀가 네, 운동 좋아하시면 삼겹은 지방이 많아서 보통 꺼려 하시는데 목살이 제일 낫죠.
등산도 좋아하고. 어. 예.
운동하시는 분들이 단백질 섭취 위해서 많이 드시죠.
혹시 솔로신가요?
아, 아닙니다. 연애하고 있어요.
연애하고 있어요? 아, 삼십 대 중반에 자취하는 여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laughs> 거기는 근데 야, 이거 어렵다. 근데 이거 꼭 사야 되는데 지금. 그래, 맛을 한번 보자. 아, 맛을 한번 보자. 솔직히 품질 떨어졌을 수도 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진짜 맛있다.
입니다. 얘는 목살이에요.
아, 보셨어요? 아유, 안 보신 줄 알고. 이건 하나 사야겠다. 딱 좋다. 삼백 그램. 근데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들어갔어요 지금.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드셨으면 좋겠다.
사고픈 게 너무 많네요. 너무 많아.
우선 라면은 필수로 있어야 됩니다.
라면 갑시다. 라면. 이게 뭐야? 즉석우동. 어? 어? 이게 그건가? 장우? 우리 우리 장우. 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건. 제 사심으로 사야 됩니다 이거. 이거 핫해요. 자, 여러 가지 쫙 있습니다 여기. 어이구, 우리 석천이 형. 아, 야, 묘하죠? 와, 이거 인스타 각이다 이거. 오늘 한 끼. 이제 라면은 됐다. 라면 너무 많이 샀다. 어, 라면 먹고 싶은 거 너무 많다. 와, 너무 많아. <gasps> 어머 어머 어머. 발길이 떨어지지 않지만 자, 일해야죠. 계란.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소신 발언 하나 할게요. 저는 이렇게 부모들이 보고 있는 건 너무 불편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계란을 납품받고 있어요. 에그마니 버거라고 있습니다. 에그를 진짜 많이 써요. 하루에 수백 개 쓰는데, 계란도 이제 특란, 대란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여러분들이 드실 때는 작은 난 추천합니다. 특란이 있고 일반 난이 있어요. 아무래도 일반 난이 더 저렴하겠죠. 맛에는 크게 그렇게 민감하게 못 느낄 거예요. 근데 이거 뭐 라면에 넣어 먹고 이런 일반 난 추천입니다. 아, 이게 도움이 되네. 제가 이걸 장사를 하다 보니까 자취생들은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어떤 내공으로 제가 하는 부분이 은근히 있네요. 아, 뿌듯하다 이거. 잘했어. 잘했다. 아, 여기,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장 다 보셨어요? 아, 이제 보고 있어요? 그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아홉 살, <laughs> 열아홉 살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열아홉 살인데 왜 이렇게 의젓해요? 깜짝 놀랐네.
제가 이제 대학을 다니니까 자취를 해야 돼서 약간 스스로 의젓하게 돼야 되는.
아, 자취. 자취 얼마나 됐어요 지금?
이제 이 주 됐어요.
이 주? 왔다 왔어. 뭐, 뭐 샀어요?
딱 맞네요.
뭐 샀어요? 어.
지금 아, 제가 에어프라이기를 새로 사서 또 남자면 돈가스 좋아하잖아요.
에어프라이기가 있으시구나. 아, 그치.
그래서 냉동 돈가스.
아, 이게 예전에는 기름에 튀겨 먹어야 돼서 집에서 힘든데 에어프라이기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하겠구나.
네네네.
아, 좋다 좋다. 냉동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에어프라이기를 생각을 못했네. 에어프라이기만 있으면 튀길 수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어. 호바로 맛있지. 하지만 유딩 입맛이니까 돈가스로 가겠습니다. 어... 치즈로 갈까? 치즈? 아, 고민되는데. 치돈 등돈.
지도.
치돈? 안녕. 안녕. 어? 너, 너 아까 엄마 따라온 친구랑 얼굴 하얗고 까맣고 차인 것 같은데.
찍는 거예요?
안녕.
와, 나 방송한다.
어, 방송, 방송 나와. 자기소개 할 수 있어? 몇 살이야?
저는 이제 열 살이요.
이름은?
이준호요.
준호. 준호 오늘 왜 왔어 여기?
아, 준호가 아니고 준우요.
준우. 준우 여기 왜 왔어?
엄마가 술 사러 왔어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아직은?
네.
어, 어머니 오셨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진우야 왜 여기 있어?
진우가 저한테 인터뷰 요청해가지고.
어떡해.
네, 아유. 어머니, 준우가 얘기했는데 술 사러 오셨다고.
어, 네. <laughs> 저 지금 술만 삼만 원어치 요거를 샀더니 애기가 엄마 왜 화장품을 샀냐고 <laughs> 저한테.
와, 이거 얼굴에 바르면 안 돼. 큰일 나. 됐다. 뭐 된 것 같아요. 이 정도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자, 아유, 가야지. 빨리 가야 되겠다. 아유. 두근두근 삼십만 원 안에 돼야 되는데. 어, 왜 이렇게 많, 많네. 어. 총 그래서 십팔만 칠천팔십 원. 남은 돈 어떡하냐고요. 그래서 남은 돈. 아, 왜 없어져요? 그럼 모아두는 거죠?
계산을 잘 하셨어야죠.
계산을 잘해야 된다고요? 퇴근하십시오. 가겠습니다. 장 보고드립니다. 안녕.
뭐야?
와, 과연 테이님이 일 인 가구에 맞게 해주셨을 것인가. 컵누들 자취하는 사람들한테 라면은 빼놓을 수 없는 존재긴 해서. 아, 라면을 많이 사주셨네요.
와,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라면의 근본. 근데 면이 확실히 많긴 하다. 오, 단백질바. 좀 다이어트 할 때 양심의 가책을 덜어줄 수 있는 간식이라고 할 수 있지. 좋은 라 간식으로 하나씩 먹기 좋지. 오, 치즈 돈까스 맛있겠다.
이거 에어프라이기에다.
아, 비비고, 비비고 근본이지.
어, 비비고.
계란도 사실 자취생들은 이게 많이 사놓으면은 유통기한 안에 못 먹는 경우가 있는데 잘 먹기 좋은.
맞아, 맞아. 어,
어, 반찬도 사실 너무 많으면은 썩어. 사실 냉장고에서 뭐가 있는지도 기억도 잘 안 나고.
맞아, 맞아.
어, 왜 사주셨지?
어?
이거는 <laughs> 구 개월부터 먹을 수 있대.
아,
우리는 이미 몇십 개월을 살긴 했는데. 그리고 오! 약간 전자레인지 돌려먹는, 사 분 삼십 초 돌려먹는.
오,
이건 완전 그거다. 친구들 집들이 왔을 때 딱 이렇게 해주기 좋은 음식.
그니까.
와, 테이짱! 테이 감사합니다.
테이짱.
와.
두 번째까지는 일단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로 아주 그냥. 아, 알씨가 술을 못 먹는 건가요? 아니, 체크 계속 하시. 아니, 체크 계속 하시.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